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달의 숨소리, 자, 3일차네요. 달의 숨소리 3일차. 저번에 이어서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가자. 지난번에 여기까지 했었나? 자, 한번 가보죠. 자, 지난번에 그러니까 나가는 길이 어디더라? 여기다. 아, 지금 단서를 많이 못 찾았어요. 단서를 2개 정도 더 찾아야 되는데, 일단 제가 찾은 단서로는 약간 부족한 감도 있고, 퓨즈가 지하실에 안 넣어져가지고, 지금 여기 있는 걔 누구냐, 여주인공한테 가가지고 여주인공한테 사뿐사뿐 말을 걸어볼 예정이에요. 왜 부르세요? 자, 말 한번 걸어볼까요? 거기 있어? 네! 질문. 병원 입원. 너도 병원에 입원했었지? 네, 저 호수에 빠져서 못 일어나고 있었다고 했어요. 그래서 한동안 병원에 있었다고요. 그런데 그 사람이 밀쳤던 것이었어요. 자, 질문 하나 더. 이거 말고도 그 남자 찾아다닌 것. 그건 잘 모르겠어요. 자, 다른 것도 다 하나하나씩 다 물어보죠. 지금까지 어디 있었지? 그게 병원에서 일어났어요. 그전 일은 잘 기억이 나지 않아요. 그리고 그 사람이 여기로 데려와 줬어요. 그 후로는 계속 여기에서 지냈어요. 질문을 다 해봅시다. 사라진 책. 책을 몇 권 옮긴 모양이던데 혹시 그 안에 없나? 책이요? 본 것 같은데. 한번 찾아볼게요. 자, 그럼 한번 찾아보죠. 자, 지금 딱딱 뭐 하라고 대충 나오는 것 같은데, 이상한 통대 사이에 그림이 한 장 숨겨져 있다. 거미눈, 한지주. 이거는 저번에 봤던 거죠. 여기 책이 있네요. 동화책이다. 읽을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읽어볼까? 읽을래. 백조왕자 상편. 옛날 아주 먼 나라에 엘리제라는 공주가 살았습니다. 그녀의 오빠는 막내인 엘리제를 몹시 아껴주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아버지인 왕이 새로 들인 계모 왕비는 악한 마녀로 엘리제와 그녀의 오빠들을 미워하였고, 그녀의 계략으로 인해 엘리제는 억울한 누명을 쓰고 왕자는 백조로 변하는 저주에 걸려 왕궁에서 쫓겨났습니다. 아, 딸꾹질. 물 마시면 돼.
자, 엘리제의 꿈에 요정이 나타나 오빠들의 저주를 풀기 위해서는 절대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쐐기풀로 옷을 지어 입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쐐기풀을 구하려고 밤에 묘지를 드나들던 엘리제는 마녀로 몰렸습니다. 하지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대충 이런 내용이었고, 혹시 여기 책들이 있어서 찾아보자. 엘리제가 전에 비밀번호였었죠. 엘리제가 전에 비밀번호였었고, 또 다른 걸로는 백조 약간 오빠와 여동생이라는 점에서도 약간 일치하는 점 같기도 하네요. 전부 어려워 보인다. 그래도 동화책도 있네. 제목은 백조왕자 하면 하편. 하지만 이걸 찾으시는 것은 아니겠지? 어라? 이건 일기장인가? 아마 이걸 찾으시는 거겠지? 가져가자. 누군가의 일기장을 얻었다. 자, 다른 것도 혹시 없겠죠? 자, 그럼 일기장을 건네주죠. 자, 물건 교환, 문서, 누군가의 일기장. 대충 이제 교대 한번 해보고 단서를 조합해볼까요? 단서 조합하는 게 아니라 읽어봐야지. 정보, 문서, 누군가의 일기장 읽어보자. 멍청한 고양이. 피아노는 좋았다. 아줌마가 싫었다. 그 사람이 감싸던 고양이도. 피아노를 계속 치고 싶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너는 마음을 닫아버린 가련한 엘리제 공주. 더러워지지 않는 특별한 존재. 그 안쪽에서 어떤 꿈을 꾸고 있니? 모두들 네가 상처받지 않는다고 하지만 나만은 네 진심을 알 수 있어. 그것이 나를 특별하게 만들어준다는 것도, 같은 상처를 공유하는 것은 순수한 관계. 나는 너의 저주를 풀 수 없지만 쐐기풀에 몸을 던질게. 얀데레야, 남자가. 남자가 얀데레야. 아니, 동생인 것 같긴 하거든요. 동생인 건 맞는 것 같은데, 뭔가 이상한데? 아, 동생인가? 동생은 맞나? 배다른 동생인가? 아니면은 관계없는 동생이었나? 기억이 잘 안 나네. 잘 모르겠다. 일단 넘기죠. 다른 건 다 그렇다 쳐도 고양이는 왜 싫어했지? 단서 고양이 혐오 획득. 뭔가 또 할 만한 건 없나? 아!
좋은 걸로는 문서도 넘길 수 있잖아요. 잠깐만, 일단, 잠깐만. 일단 기록. 네, 정보에서, 문서에서, 쪽지가 이게 무슨 쪽지였더라? 아니, 잠깐만, 그거 말고요. 그거 말고요. 기다려보세요. 정보에서, 단상 말고, 문서에서, 쪽지. 이거를 쟤한테 읽게 하는 건 어떨까? 이런 것들. 체인지 페이지. 아, 잠깐만요. 일단 단서를 두 개 찾았는데, 단서 남은 거 하나 힌트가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거든요. 난 네가 찾아갈 곳을 예상하고 있었어. 그래서 무엇이 알고 싶지? 단서 하나. 단서가 보인다. 이건 이 별장의 녹색 방에 있어. 녹색 방에 있다는 것은 아마도, 녹색 방에 있다는 것은 아마도 잔디를 뜻하는 거겠죠? 우리 힌트 까망이? 까망이가 얼마나 착한데. 잔디 같은 것들에 약간 그런 게 있지 않을까? 힌트가 여기 있지 않을까? 기껏해야 2명 정도 탈 수 있는 작은 보트다. 녹색 방이 어디 있을까? 녹색 방. 내가 보기엔 녹색 방이 그냥 진짜 방은 아닐 것 같단 말이야. 녹색 방. 녹색 방. 일단 들어가 보죠, 다시. 녹색 방을 찾아볼까? 어우, 발걸음 소리가 매우 딸깍딸깍거립니다. 녹색 방, 녹색 방, 녹색 방. 아, 나 녹색 방. 여기가 녹색 방 아닌가? 있다면 여기가 녹색 방이겠죠? 뭐야? 야! 이렇게 쉽게 찾는다고? 단서 이른 <clears throat> 은퇴 획득. 분명히 다 뒤져본 것 같았는데. 야, 뭐 이렇게 쉽게 찾냐? 야, 분명히 나 다 눌러보지 않았어, 전에? 기분이 오묘한데. 야, 혹시 모르니까 세이브. 기록. 튜토리얼 저장하고. 마지막 단서, 연주. 단서는 충분하다. 이제 이 기억을 읽을 수 있어. 일단 들어가면 당분간 기록을 못하니 주의하자. 멍청한 고양이. Oh, yes. 안녕, 고양아. 삐리. 고양이를 때려야 되나? 고양이 발을 때려야 되나?
아, 이게 누굴 때려야지 되는 거지? 일단 빠르부터 듭시다. 일로 와봐. 들어와, 들어와. 야, 니가 와. 오케이. 자, 피가 87이었지? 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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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사. 좋았어. 처리했다. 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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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사. 강력하군. 역시 광클만큼 편한 게 없어요, 여러분들. 광클이면은 뭐든지 이길 수 있어요. 이젠 나도 고양이가 싫어졌어. 이러면은 솔직히 이런 사운드면 싫어질만 하지 않아요? 아이고, 나비를 다락방에 가두셨습니까? 어른들도 그 애를 다락방에 가두잖아요. 그리고 나비는 자꾸 사람을 할퀴고 물건을 떨어뜨리고 다녀요. 특히 동생을 못살게 군단 말이에요. 도련님이 자꾸 그 애를 풀어주니까 그렇죠. 다락방에 얌전히 있으면 나비가 할킬 일도 지하실에 끌고 갈 일도 없지 않겠습니까? 대체 다락방 열쇠는 어떻게 찾은 거예요? 사모님께 여쭤봤습니다. 그랬더니 별장의 전등을 다 켜보면 알 거라고 하셨죠. 피아노 같은 거 칠 시간에 공부나 하세요. 사장님처럼 훌륭한 사람이 되셔야죠. 그 인간은 제 아버지가 아니에요. 훌륭한 사람은 더더욱 아니고. 공부는 해야 하는데 피아노는 치고 싶다고 하시니, 아이고, 피아노 이거 갖다 버려야지 진짜. 아유, 차라리 피아노를 못 치게 되는 편이 훨씬 낫겠네요. 혼자 연습하고 싶으니까 나가주세요. 아, 요즘 나비가 갑자기 뛰어들고는 하니까 피아노 덮개를 조심하. 어? 피아노 덮개가 다친 것 같죠? 피아노 치던 중에. 그거 진짜 아픈데? 그리고 특히 피아노 치는 사람한테는 그게 잘못해서 다치면은 훅 갈 수 있죠. 도련님!
부상은 그렇게 심한 것이 아니었다. 하지만 치료가 끝나도 피아노 앞에 서면 숨이 막히고 겁이 났다. 그 때문인지 도저히 손가락이 예전처럼 움직이지 않아서 괴로웠다. 그래서 그만뒀다. 그리고 그 가정부와 고양이는 화재로 죽었단 말이지. 열쇠를 찾으려면 별장의 전등을 다 켜봐라. 무슨 뜻이지? 일단 불을 켜려면 일단 정전부터 해결해야겠군. 자, 나와라 퓨즈. 자, 여기다가 퓨즈를 딸깍 끼우고 고장난 퓨즈를 새 것으로 갈았다. 불이 들어왔다. 배전반 보는 법을 배우는데 많은 시간이 걸렸지만 정말 배우기 잘했다니까. 이걸 대체하는 최신 기술이 보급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얘 기계치야. 얘 기계치야, 얘가. <laughs> 남의 집 드나드는데 다 기계치야. 자, 나가보죠. 이쪽 불도 켜보고. 자, 불을 다 켜면 되는 거죠? 이쪽도 켜고, 이쪽도 켜고. 어? 열쇠다. 바닥에 열쇠 모양의 그림자가 있다. 위로 올려다봤다. 불을 켜보면 안다는 것은 이런 의미였나? 기증품을 제법 기발한 곳에 숨기는군. 근데 이게 생각해보니까 이 게임 시작한 지 몇 분이나 지났어요 하시는데 제 유튜브에 1일차, 2일차가 올라있고요. 지금 3일차째예요. 전등 안에서 다락방 열쇠를 꺼냈다. 이게 진짜, 근데 이게 약간 기발한 아이디어인 게 뭔지 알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도둑이 뭘 훔치러 와. 그럼 열쇠를 막 찾아. 예를 들어서 열쇠를 찾는다고 칩시다. 근데 도둑들은 불 켜는 걸 겁낼 거 아니에요. 들킬까봐 약간. 근데 불을 켜가지고 열쇠가 있는 거를 알아낼 수 있는 약간 그런 트릭? 이 열쇠로 그 소녀를 꺼내줄 수 있겠지? 잠깐만요. 이 상황이 되면은 뭔가 다음번에 <laughs> 잠깐만, 이렇게 강제 조정하는 게 있다 치면은 뭔가 다음번에 뭔가 이상한 게 있다는 소린데. 아닌가? 아, 아닌가 보네. 다행이다. 괜찮아. 네. 그 사람 9시까지 돌아온다고 했어요. 앞으로 5시간인가? 그럼 시간 넉넉하군. 그 사람 역시 나쁜 사람인가요? 레브님 한개로 팬클럽까지 감사해요. 자기의 납치 감금한 사람을 나쁜 사람이냐고 묻다니. 너 바보지.
난 그 녀석에 대한 정보가 필요해. 이제 네가 알고 있는 것을 모두 말해줘야 해. 죄송해요. 저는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아요. 호수에 빠져서 병원에 입원했는데 그 전까지의 일은 거의 생각나지 않아요. 네? 네. 그럼 됐어. 따라와라. 같이 여길 좀 둘러보자. 남자하고 여주가 처음으로 같이 있는. 신경 쓰이는 걸 찾아봐. 뭔가 기억날 것 같은 것이나. 저쪽에 가보죠. 어? 여기 안으로 들어갔나? 여긴가? 여기 있네요. 무슨 일이지? 기억날 것 같은 걸 찾아보라고 하셔서 그냥 이래야 할 것 같아서요. 뭔가 기억날 것 같으면 좀 도와줄까? 잠깐만! 얘 사이코메트리 아니었어? 장갑을 벗고 두 손으로 소녀의 머리를 감쌌다. 엠선홍, 엠선홍님 한글 팬클럽까지 감사해요. 어때? 조금 기억이 나요. 전 항상 이런 의자에 앉아 있었어요. 너한테 벌을 줬나? 벽을 보고 의자에 앉아 있으라고? 사이코메트리는요, 만진 물건이나, 그러니까 만진 물건 같은 것들의 기억을 읽어가지고 그 물건 근처에 있었던 일을 알 수 있는 능력이라고 할 수 있죠. 아니요, 가끔 누군가가 때리기는 했지만 이렇게 앉아있는 것이 싫지 않았어요. 왜? 뭔가 기억들이 나타났네요. 피아노. 피아노 소리를 듣고 있었구나. 누군가 항상 피아노를 쳤는데 꼭 들리는 자리에 의자가 있었어요. 그걸 듣고 있었어요. 누가 쳤지? 내가 맞춰볼까? 아마도 얘기했죠. 피아노를 치던 것은 그 남자였겠지. 네, 맞아요. 집에는 다른 사람들도 있었지만 그 사람들은 제가 집 안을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지 않았어요. 저도 움직이는 것이 괴로웠었고요. 그래서 가만히 앉아 있었어요. 피아노 소리를 들으면서. 고양이를 누르면 고양이가 피아노를 치는 건가? 왜 사람들은 네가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지 않았을까? 그건 제가 뭘까? 나는 이 여자한테 걸겠어. 이 여자는 누구지? 그 사람은 뭐야? 뭐야? 나 아무것도 안 눌렀어요? 저 아무것도 안 눌렀습니다. 이거 강제로 스킵되는 거예요? 제가 누른 게 아닙니다. 절대로. 위험해. 이 상황 떠올리지 마. 이것에 대해서는 지금은 더 묻지 말아야겠어. 엄마. 이 남자는 누구지? 이건 너니? 네, 아마. 그럼 이건 뭘까? 차림으로 봐서는 의사 같다. 사회적 소통을 하거나 스스로 욕구를 충족하려는 행동을 보이지 않습니다. 외부 자극에 반응도 거의 하지 않고요. 이래서는 증상을 파악하는 것에도 여러 정밀 검사가 필요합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는 특정 행동을 반복하거나 흥미있는 물건에 집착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공격성을 보이는 경우가 많지만 이 아이는 그런 것도 아니고요. 아마도 자폐의 일종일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만. 다들 인형 같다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귀찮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말을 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 말을 듣고 있는지도 모르겠으니까. 그런데 분명히 느끼고 있었어요. 그런데 집중하거나 움직이는 것이 괴로워서 표현을 할 수 없었어요. 어떻게 한 거예요? 나한텐 어떤 힘이 있어. 기억을 잃거나 끄집어낼 수 있는 원래 그런 것은 아니지만 뭐 대충 비슷하지. 저기 아니네, 기억을 끄집어낼 때마다 우는 거네 얘가. 전에 시청자분이 말씀해 주셨던 게 맞네요. 왠진 잘 모르겠지만. 아저씨 우는 거예요? 이 눈물은 부작용 같은 거야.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너한테도 부작용이 있을 텐데. 그래, 그렇게. 나는 정보가 더 필요했고 쓰러진 소년을 별장에 놔두고 갈 수 없었기 때문에 일단 이 애를 여기서 데리고 나가기로 했다. 마주쳤다. 당신은 저번에 집 앞에서 본 분이로군요. 여긴 어쩐 일이시죠? 그 애를 데리고 어디 가려고? 저 자식. 계속 마음에 걸려서 찾아봤어요. 제가 당신을 대체 어디서 본 걸까? 그랬더니 자해도 그냥 지나가는 중이라고 했다. 그 애를 돌려줘. 이 소녀를 꽤 아끼는 모양이지? 아니면 이 애가 정말 중요한 사실을 알고 있거나 봤거나. 너 뭘 알고 있는 거야? 넌 아무것도 몰라. 그 애를 돌려주면 아무도 다치지 않을 거야. 소녀의 몸에서 식은땀이 나기 시작했다. 괴로워하고 있는 것 같다. 남자의 표정도 정상이 아니다. 좋아, 이대로 따돌리면 돌려줘! 불나방? 저 빛난 나방은 닿는 순간 굉장히 고통스러워질 거다. 아무도 다치지 않기는. 개풀이. 상황이 너무나 불리하다. 차까지 도망치자. 아, 잠깐만. 오른쪽 왼쪽에 불나방이 상기되어 있는 것 같은데. 얘들아, 좀만 비켜주겠니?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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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비켜주겠니? 얘들아, 얘들아, 좀 비켜달라고. 저장. 좋아. 내가 튀는 거 하나는 자신 있지. 옛날부터 이런 건 튀는 거 하나는 자신 있었지. 안 돼! 마지막에 와서 Z키를 못 눌렀어. 정말 신명나는군. 내가 튀는 거 하나는 잘하는데. 야, 이건 아니지! 야!